제가 말씀드릴게요.
얘기로.
어떻게 어떻게? 아, 가만 계세요.
재석이 형은요, 재석이 형은 정말 싸움만 잘했잖아요.
가만 계세요. 네.
진짜 악마예요. <laughs> 이렇게 앉아있으면 정말 광수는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어? 때려요, 광수를.
정말요?
예, 그럼 광수, 어! 아, 왜 그랬어요? 그러면 못생겨가지고.
일단 좀 주무세요, 주무세요.
잡시다.
일단 좀 주무세요, 주무세요.
잡시다. 주무세요.
아, 주무세요.
아니, 뭐라고요?
자면 돼요.
주무시라고요. 아유.
자면 돼요, 형님.
여기 이상해.
아니, 뭘 자요?
뭐야?
그냥 자면,
아, 얘기를 해야지.
진짜 자?
아니 그냥 자면 돼요.
아, 주무세요.
토크쇼인데.
아, 왜 자?
지금. 아니, 너무 늦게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자라고요, 진짜?
예. 아.
왜 이쪽으로 누웠어? 해필 이렇게 마주보고 눕는 거야.
해필, 해필
아니, 해필
아, 저런
마주보네.
저는
아,
야, 벗겨봐.
자요.
자켓을 이렇게 입고 주무세요.
아니, 이렇게 자라고 이렇게. 종국아, 나는 나는 이쪽으로 나는 이쪽으로 눕는 스타일이야.
아유, 제 옆에 모로 누워 자는 걸 좋아해요, 형님.
아, 뭐야.
아, 아 정말. 아, 제가 먼저 잡았잖아요, 자리를, 형님.
아, 잠 좀 잡시다. 아, 진짜.
가실 얘기가 있으면 위에 있는 전등을 켜시면 돼요.
아, 기가 막히네.
어? 네.
아니, 그냥 좀 잠,
몰라, 그러면.
빨리 눌러.
아, 그냥 잡시다.
아이고.
뭘 눌러요.
아, 빨리 일어나.
눌러 눌러. 아, 이거 못
아이,
아, 왜 누워,
눕겠어.
뭘 또
아니
이거를.
눌러요.
세상에.
아, 이게 뭐예요, 도대체?
어, 지원이 형.
상남자 특집이에요.
네?
상남자요?
상남자.
남자?
상남자요?
낭자, 낭자.
아, 남자라뇨!
상남자? 남자라니요?
암만 우리가 마음에 안 들어도
상남자. 상남자.
상남자.
어?
아, 앉는 게 또 세 분이 이렇게 비슷하게 앉네요.
아. 왜 이렇게
아니 그거 뭐.
예?
다이아몬드로, <laughs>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앉았어요?
아니, 그럼 어떻게 앉아요,
어머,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앉아요?
이거를?
이렇게 앉아요?
아니, 그럼 어떻게 앉아요?
아니 이게 뭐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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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서
아, 여기 이렇게
앉아요?
이거 되게.
앉아.
저는 사람들이 이게 외모 때문에 또 이미지 때문에 이제 상남자 같다고 생각하는데
예. 예.
네.
사실 뭐 운동 끝나고 나면 항상 아이크림 바르고요. 예.
어, 진짜? 아, 그래서 주름이 없네요.
아, 예, 예. 항상, 예, 항상 아이크림 바르고 되게 관리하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아, 그냥 근육을 좀 빼세요, 형님.
아, 그래요?
아, 많이 뺀 거예요, 지금.
어, 빼고 있어요 지금.
엄청 뺀 거예요.
정말로요? 여기가 정말 요만해졌어 이제.
네, 진짜 팔 얇아졌어요.
아, 많이 말랐어요.
얇아졌는데 상렬이 형 허벅지보다 굵거든요.
아니 나 가만히 있는데 왜 중환자실로 만들어?
가만히 있는데 중환자로.
너는 원래 그냥 팔이 굵은 거고 내가 다리가 얇은 거 아니야.
형님, 허벅지가 두꺼울수록 오래 산대요, 형님.
아니, 근데 지상렬 씨 진짜 어디 취직하신 거 아니죠? 왜 이렇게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아니 수염은 왜 무슨 신변의 변화가 있길래 미신 거예요? 아 철학관 갔는데 수염 밀면 잘 된다 그래가지고.
어. 생각하는 각자의 그 상남자의 기준 한번 좀 얘기해 봐 주실래요?
그 상남자, 예.
기준이요?
남, 남자들이 생각하는.
어떤 본인이 내가 보기엔 요게 있어야 상남자다.
아니, 이거 그대로 한번 잡아주세요. 저 앉아있는 폼하고요, 우리 유재석 씨 앉아있는 폼하고 누가 남자 같습니까?
이건 쩍벌남이에요.
아니, 그,
<laughs>
어, 이건, 어, 너무, 예.
그럼 좀 그렇잖아요. 어디 가서
트렌디하잖아요.
아, 이거 이건 좀 약간 이게 좀 약간 자유로움?
좀 그렇잖아요.
아, 그건 약간 약간 언제라도 떠날 수 있는, 언제라도 떠날 수 있는.
뭘 자유로워. 뭘 자유로워.
우리는 왜? 우리도 언제나 떠날 수 있어.
아니,
아, 이거 참.
우리 돌면서 일어날 수 있어. 돌면서.
오!
어, 아니 근데
이거는 스타일로다가 언제라도 떠날 수 있는 그 자유로움, 자유로움.
그렇죠.
그 자유로움이에요.
자유로움, 자유로움.
예.
이게 앉아 있을 때부터 풍기는 게 남, 남성스러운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있어요?
아니 어디 가서 이렇게 앉아 있고 뭐 의자에도 야 이렇게 앉아 있으면
예.
남자답지 못하게 스케일 있게.
남자답지가 않. 그러면 이게 의자에 이렇게 소파에 딱 앉아갖고 이렇게 팔걸이 이런 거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이 정도 앉아줘야
팔걸이를.
어, 형님. 아, 이게 상남자다.
어, 그럼 어 왔니 이래야지.
진짜 옛날 스타일이다.
예.
이러고 앉아갖고 어 왔니? 이건 남자 같지가 않잖아.
아.
종국 씨가 생각하시는 그 어떤 상남자의 기준은 뭐 있을까요?
사실 상남자는 이게 외모로 판단되는 게 아니죠. 마음 씀씀이죠. 예.
아.
마음을 어떻게 쓰냐가
그 듣자 하니까는 그 종국이 형은 그 김치 물에 씻어서 먹는다면서.
아, 이건
어.
아니 아니.
뭐예요?
아니 그건 제가 이제 그
그거는 운- 몸 때문에 그런 거니까.
아, 매운 거 못 드세요?
예, 이제 밤에 이제 여, 그게 이제 염분이 많잖아요. 나트륨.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좀 제거하고 먹는 거죠.
아, 그게 무슨 상남자예요? 그렇게 저기 음식 가려 먹고
아니 그 종국아,
그러니까 몸 되게
그러는데.
저 김치 시켜 먹을 거면 그냥 이유식이야.
살이네.
아니 저 종국이가 그 저 뭐 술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거짓말, 얼굴 자체는 주막 아니에요. 어? 아니 진짜 많이 먹게 생겼잖아.
아니, 뭐 또 주막이에요, 또.
아니 많이 먹게 생겼어요 진짜로.
예.
움직임.
아 제가 이제 술을 뭐 일 년에 한두 번 먹는데 먹으면 엄청 먹죠.
어허.
예, 많이 먹어요.
굉장히 잘 먹어요. 많이, 많이
예.
아,
먹어요.
아 먹,
마셔요?
어, 진짜?
근데 이제 안 먹, 예, 그냥 안 먹는 거죠.
먹으면.
아, 관리 차원에서.
술을.
아,
아, 김치 안
예,
정말?
먹듯이 술도 안 먹는 거예요?
예,
아니, 근데 그 같이 저기 하잖아요. 게리 씨랑 그 누구예요?
예. 예.
광수 씨?
예, 예.
같이 이렇게 하면 술 같은 거 좀 많이 안 마셔요?
가끔 이제 뭐 회식도 많이 하고, 예, 애들 또 이제 워낙 술 또 마시는 거 좋아하니까, 예, 광수, 광수는 술 먹으면 꼭 그렇게 약간 홍콩 배우처럼 노래를 해요.
예. 예.
오.
노래 그 스타일이 있어요. 그 광수 씨가 예.
노래 스타일이 있어요. 예.
술자리에서?
예.
예.
예, 여, 여러 번 이렇게 좀 과도한 바이브레이션을 좀 예.
어? 어.
약간, 아, 맞아.
듣고 있니?
여명처럼,
약간 여명 씨처럼,
여명 씨가 부르는
여명처럼,
약간 여명 씨처럼
스타일로 불러요, 노래를.
어.
불러요.
아,
여명 씨처럼.
예.
과하네요.
예.
아, 그게 꼴보기 싫어가지고요.
어.
예.
우리가 지금 먹던 피자를 배에다 던졌거든요, 제가.
근데 이게 저 종국 씨가, 그러니까 저희들은 처음에 이렇게 저 종, 광수 씨가 노래 부를 때 이게 재밌게 했어요. 이렇게 뭐 물수건도 좀 던지고.
예, 예.
근데 이제 종국 씨가 그걸 보다 재밌었나 봐요. 그게 이제 재밌으니까 갑자기 앞에 있던 피자를 배에다가 빡 던졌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먹던 피자를 배로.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노래 소리를 이길 만큼 이렇게 쩍!
배?
예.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로부터 십 분 후에 피자 자국이 여기에 정말? 한 조각 자국이 여기 딱 나. 종국 씨가 예전에 저 프로그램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장난을 이제 재밌게 치, 쳐야 되는데 종국 씨는 이렇게 하다가 장난이 재밌잖아요.
예. 응. 예.
그러면 이제 그 장난을 치는데 상대방이 받아들이기에 이건 예 세게 있죠.
어, 세구나.
녹화 끝나고도 좀 광수 씨 괴롭히나 봐요?
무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예.
예.
아니, 제가 그 말씀 드리는데요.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저는 카메라가 딱 꺼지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저는 광수를 안 괴롭혀요.
그래서 너무
당연한 거죠.
광수를 누가 괴롭히냐면 재석이 형이 그렇게 괴롭혀요. 아, 정말로요. 진짜.
진짜?
정말 괴롭힘의 끝은 저 형이에요.
어. 얼마 깐죽되는데요.
진짜.
저는 저는
어.
제가 말씀드릴게요.
얘기로
어떻게, 어떻게. 아, 가만 계세요.
재석이 형은요, 재석이 형은 정말 싸움만 잘했잖아요.
가만 계세요. 예.
진짜 악마예요. <laughs> 네.
아.
정말 믿지 못하시지만 이렇게 앉아있으면 정말 광수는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때려요, 광수를.
예.
정말요?
예, 그럼 광수 어! 아, 왜 그러세요? 그러면 못생겨가지고.
아, 그래.
아니, 갑자기 왜 그래요?
아, 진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어느 정도냐면 제가 저 형이 부러울 정도예요.
이거는 얘기를 잘 들어야죠.
저보다 항상 한 발 빠르게 광수를 괴롭혀요.
캐릭터가. 어.
이게 아프지 않게 이런 것도 이렇게 아프지 않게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걸 멀리서 보고 있다가 재밌는 거야 또. 이게 내가 하는 걸 보면 재밌는 거야. 그러면 와갖고 광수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 전보다 리액션이 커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잖아요. 똑같은 걸 해도 둘 다 보니까 저는 예.
아, 더, 어, 그렇지. 떨어지겠어요, 광수. 장난을 잘 못 쳐요, 장난을.
아, 광수 불쌍해.
아, 지상렬 씨는 상남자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남의 밥그릇에다가 저 숟가락 아, 안 꼽는 게 그 남자의 기준이.
아, 남의 밥그릇에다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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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짓거나 잘하면 되지.
아하. 예.
굳이 자기 밥그릇만 잘 맛있게 떠먹으면 되는데, 어우, 저거, 저기에 또 맛있는 거 없나?
어, 욕심내고.
또 종국이 거 맛있는 거 없나? 기웃대지 말라는 얘기죠.
아, 그래서 드라마는 그러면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예, 예. 어?
남의, 남의 밥그릇에 왜 예능 하시다가 갑자기 드라마를 하시게 된 거예요?
남의 밥그릇인데 연기잖아요.
아, 나 또 간이 근지럽네, 또. 아.
아, 또 당황하면 상렬이 형이 여기를 긁거든요.
아, 이거?
간이, 간이
당황하면.
예. 아니, 그러니까 저 다른 게
간지럽다고.
간이 여기 있나?
아니라 굳이 남의 밥그릇에 저 그런다고 하셔서 혹시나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뺏지, 뺏지 말자는 얘기죠?
해서 여쭤본 거예요.
그렇죠. 예, 남, 남의 거에 손대지 말자, 이거죠.
예, 예. 어.
근데,
아, 그런 의리.
의리죠. 뭐든지 의리로 통해요.
정말 의리 때문에 이렇게 죽고 못 살았던 그런 일들이 있어요?
음.
여기 다 있지 않을까요?
다 있죠, 하나씩은.
저는 저는 원주 쪽에요.
음.
제 후배가 뭐 옷가게를 한다 그래서
예.
어, 예.
어, 이제 뭐 사인 해달라고 그래서 사인회 한답시고 갔다.
예, 예. 아니, 그런 건 많이 하죠,
그런 거
아, 그게 무슨
보통.
많죠. 그건 의리가
의리예요?
에이, 그런 건 우리.
아니고.
뭐 그 정도야,
맞지?
아, 그 정도야
그거
뭐. 예.
뭐 우리 많이 하죠.
자 그럼 저는 없어요.
아니, 못 삐져요.
아, 형님 좀 그거,
아니,
아니, 뭐 그걸 왜 삐지세요?
그거.
남자가 못 삐져요.
아, 다른 거 생각해보세요.
아니, 상남자가 뭐 그걸 왜 삐져요?
음, 그런 적 있죠.
차태현 이렇게 잘 나가고 그럴 때, 아,
어.
어.
꼴보기 싫더라고요.
아이고.
아주 꼴보기 싫어요.
아, 장르가, 장르가
아니, 뭐가 또 이렇게 꼴보기 싫어요?
예? 아, 장르가 다른데, 어, 연기하면서 음반까지 있는데 음반까지 잘 되고 그러니까,
다른데요, 왜? 아,
친구인데
아, 꼴보기 싫,
뭐래도
그러니까 그런 거지.
어, 친구인데.
약간 질투.
그리고 내가 더 먼저 훨씬 잘 됐었거든요.
그렇지.
그 옛날에 예, 차태현 씨 같은 경우는 나무에 올라가서 북치고 막 이랬어요. 예전에 못할, 예전에.
아유, 그런 얘기 뭐하러 해요?
예. 아, 그랬었어요.
아유.
그러니까 뭐 오프닝에 북치고 끝날 때 북치고 뭐 이렇게 되게 안 좋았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잘 되더니 보는 사람들이 약간 좀 거만해 보이는, 약간 그렇게 보일 수 오해를 많이 해요.
신인이니까 그렇지, 왜?
왜냐면 워낙 자유롭게 행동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어서.
음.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제 눈에도 그걸 아는데도 약간 잘 되고 나니까 아, 좀 약간
더 건방지게.
무슨 얘기예요?
뭐야.
아, 진행.
아, 진행.
요즘 뭐 진행, 뭐 새로 이렇게 진행병이
아, 아 요즘 아.
그게 아니고 이제 뭐랄까요, 이제 사실 이제 재석이 형하고 너무 오래 하고 있다 보니까
있다.
어.
이런 걸 좀 약간 옆에서 배우나 봐요.
어.
그러니까 저는 분명히 게스트거든요. 근데 약간 리액션이나 행동을 진행하는 사람처럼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진행자처럼. 어.
그러니까 뭐 아까도 뭐 예성이가 무슨 얘기하면 옆에서 아, 아유, 그럼요. 아, 그럼 아니. 네, 어, 친구인데.
약간 질투?
바람을 그렇게 많이 폈었어요.
아이고야.
너한테 시간을 줄 테니까 형으로 해가지고 발로 막 차는 거예요.
아이고, 하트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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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욕심.
제가 재석이 형한테 물어봤잖아요. 종국이 형 그렇게 이렇게 원래 말이 많아요?
물어봤죠.
아. 웬만한 아줌마보다 많을걸요, 말이?
완전
어.
어.
수다쟁이에요.
욕심을 내고 있는 거예요?
예.
어때요? 그냥 솔직히.
엠씨 꿈나무네요, 엠씨 꿈나무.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뭐 영화 대사에도 있었지만요.
네.
아, 일 등만 있으면 썩으니까.
아니 뭔 표현을 그렇게 해?
아니!
아니 나도 나도 열심히 해서
아, 일 등만 있으면 썩는다고?
예.
어.
좋은 엠씨가 되면 좋죠. 이러면 되지.
야, 썩었다.
썩으니까.
썩.
아니 무슨 늘 표현을 저렇게 무섭게 해요.
아니 그냥 아니 아니요.
어, 일 등은 썩으니까 진행자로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롤모델이 있다면 누구예요?
예. 사실 뭐 저희 학교에도 여러 가지 명문대가 있잖아요. 명문대가 있다면 그 한 군데에서만 배운 게 아니고 저는 재석이 형하고 호동이 형 약간 그 두,
응.
박쥐처럼 하죠.
예, 두 분, 아니 박진이 아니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아니
그런 느낌 아니야?
네.
재석이 형하고 호동이 형이 함께 방송 엠씨를 볼 때 방송을 했던 사람이 많잖아요.
반반.
어.
엑스맨, 엑스맨.
예.
예.
저는 약간 두 분이 같이 할 때 그때부터 이제 예능을 배웠거든요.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쩌면 약간 성향이 호동이 형이 약간 그
음.
어.
강한 성향, 그리고 또 어떤 재석이 형의 그렇게 배려하는 성향, 여러 가지를 아무래도 보고 많이 배우게 됐죠.
음. 네.
아니 저 종국 씨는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진행을 한다면 진짜 국내 최초로 상의 없이.
네. 네.
예? 파리 타리?
상의 없이.
어, 좋다, 그거.
그냥 맨몸으로
몸으로.
최강이지.
늘상 이렇게
맨몸으로.
와.
큐카드도 들을 때 여기 막 근육
무슨 프로 무슨 프로?
여기 막 여기 라인 쫙 보이게 막.
큐 카드가 한 십 킬로그램짜리 큐 카드를 들고
어, 그렇지. 큐카드 딱 이렇게 하면서 여기다가 나비 넥타이만 오늘 하나 딱 하고 맨살에
맨살에?
예.
맨살에.
맨살에다가 무슨 프로 하고 싶어요?
예.
본인한테 어울릴 만한 게 잘, 잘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김원희 씨하고 나중에 한번 그랬으면 좋겠어요. 김원희 씨를 어깨에 올리고 이렇게.
앵무새처럼? 나 창피하잖아.
대박 대박. 새로운 토크쇼죠. 새로운 토크쇼.
앵무새야?
같이 하시는 여성 진행자를 어깨에다 이렇게.
여성 게스트를 어깨에다. 어깨 얹고.
두 명 얹어, 두 명 얹어.
예. 예.
아, 그죠. 어, 괜찮겠네요.
예, 등장을 그렇게 하시는 거죠.
딱. 예.
등장을. 아, 저 지상렬 씨 왜 이렇게 저 아까부터 김종국 씨 째려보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저 문득 지금 저 생각이 난 거예요.
예, 예.
네.
종국이를 이제 대장으로 해가지고 예? 종국이를 대장으로
예, 예.
아, 그게 빠르겠네요.
해가지고 내가 오른팔 역할을 하는데 지금 아이디어가 생각난 거야.
네.
뭐예요?
아니,
종국이랑 나랑 또 약간 좀 힘든 친구들.
네네.
어, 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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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숟가락 얹지 말라면서요.
지금 갑자기.
진짜, 진짜 남자도 아니다.
야, 바로 올린다.
근데 종국이가 이제 대장으로 해가지고 이제 몇 명 연예인들 어려운 친구들 있거든요.
남자도 아니다.
그 친구들 해가지고 원양어선을 타는 거야.
네네.
그러면 방, 방송, 어, 방송국에 큰 획을 그을
육 개월짜리? 육 개월짜리! 어.
야생, 야생.
거야.
해양 버라이어티, 해양.
어, 괜찮네.
어, 여기서 훈련 과정 다 하고 수영하고
원양어선을. 어.
집에도 못 와.
해양 면허 따고.
뭐 엠씨로 막 이렇게 막 해보고 그런 거보다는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이 일이 재밌어졌어요.
음. 그죠?
그러니까 재석이 형 덕분에 이
예.
네.
일이 되게 재밌어졌어요. 예전에는 뭐 이런 방송을 하면 막 부담되고 뭐 아 이거 뭐 어떻게 재밌게 뭐 무슨 말 해야 돼 이러는데 이제는 사실 그게 이제 없어요.
재밌어요. 예. 음.
그냥 예 재밌어요.
재밌죠?
즐겨, 진짜
예.
막
즐겨요.
그래요.
저는 이제 막 사람들을 혼자 재밌게 할 수 있는 건 못 되니까 이제 가운데 중심을 잡아주고
음. 음.
아이고 참.
이제 다른 이제 너무 잘하는 재능 있는 친구들과 함께 어떤 재밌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렇죠.
아, 오른팔 왼팔 만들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예.
아니 타임.
즐거움을 좀 전해드리는
자꾸 추임새 넣지 마요. 아 진짜 말 오래 한다.
이게 바로 예.
아니.
그럼 이왕 엠씨 얘기가 나온 거니까 한번 다음 루머를 소개해 줘 보세요, 한번.
네네.
그래요.
예.
아
종국 씨가 한번
어 그래요.
다음이요?
끝까지 한번, 예,
소개해줘요.
아 사실 근데 뭐
멋있게.
아 진짜 타임.
저 또 뻔뻔하게 한다고
요즘은 아니 근데
진부하지 않게,
저거를.
아
진부하지 않게.
아니 근데 솔직히
야.
그리고 좀 짧게 해.
해줘. 예.
어휴.
뻔하지 않게, 진부하지 않게.
아니 근데 사실은 뭐 이게
너무 말 많으신 거 아니에요, 다들?
한번 좀, 예.
아니 요즘은 그래요. 왜냐면 예.
죄송한데 여기 나오신 형님들 다 상남자분 맞, 맞으세요?
아니.
이 상 아줌마야.
아니 근데 요즘은 그래요. 이게 무슨 뭐 소개를 뭐 거창하게 막 만들어서 막 만들어서 막 하고 그러지 않아요.
야, 너는 식도가 노는 날이 없니? 그만해, 임마! 해도 너무하네, 정말. 진행하라고!
언니, 그거 알아요? 발라드 가수 김종국이 그렇게 군기를 잡는데요.
아, 나왔네, 나왔어.
완전 째려본대잖아요.
소리예요.
그 눈이 보인대?
그 눈이 뭐예요?
아 이게 루머예요? 눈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가 눈이
아니에요?
<laughs> 야, 이거 뭐 한 번쯤 나와, 나와도 뭐, 예, 전혀 이상하지 않은 루머네요.
보이는데.
맞아요.
예.
연예계 군기반장이란 그런 소문이 있죠.
아니 저는 약간 그 인사에 대한 좀 약간 그게 있어요.
그래요.
그리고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선배들이나 형들한테 워낙에 제가 인사를 또 잘 했었기 때문에 그 인사 하나만 잘하면 모든 다른 게 다 용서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인사 잘해야죠. 그 예입니다, 그거는. 예. 음. 아,
근데
근데 이제
그래요.
김종국 씨 인사를 참 잘하죠.
아니 이제 인사를 이렇게 예 저는 이렇게 정말 선배님들이 어디 딴 데 밖에 있다 그래도 뛰어가서 막 인사하고 어릴 때도 항상 그랬고 뭐 지금도 참 인사 잘하는데.
잘하죠? 그러니까 그 뛰어와서 인사하는 게 무서워요, 형들.
가만히 있지?
가만히 그냥 인사하면 되는데 굳이 뛰어와서 인사하는 게 형들은 부담스럽죠.
뛰어가서.
무섭고.
그래서 저는 이제 예능을 처음 이제 그러니까 팻덧을 하면서 이효리 씨가 이렇게 막말을 나한테 좀 많이 해가지고 그때 약간 좀 약간
뭐라고, 뭐라고.
나이가 비슷해요?
해요. 예?
아니 나이가 비슷해요?
동생이죠, 이효리 씨가.
아니 동생이죠 동생.
효리 씨가 동생이지.
예. 예.
동생에다가 후배에다가 갖출 건 다 갖췄는데 저한테 막대해요. 예. 유일하게 제가 말을 안 놔요. 그래서 그렇게 오래 했는데도
어 그래요?
어,
진짜로요?
예, 말을 놓으면 왜냐면 말을 놓으면 친해지잖아요.
지금까지도 그래요?
암묵적, 암묵적으로 친해지겠다는 의미거든요. 말을 놓는다라는 게.
아.
그래서 저는
예. 그래서 이효리 씨는 종국 씨한테 말을 놨어요. 예.
혼자 그냥 그냥 지멋대로 놨어요 말을.
예.
오빠 일로 와봐 막 이런 식으로.
예. 아 오빠는 뭐 저기 해. 그럼 내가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뭘요?
진짜 상남자다 이거.
예.
어, 정말 남자지.
아니 근데 그거를 쿨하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렇게 꽁 하고 있어요 지금. 나는 나는 왜 말을 안 놨는데 쟤는 말을 놓지?
본인만 선을